오늘 은혜 나눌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삼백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추수감사 예배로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기독교 절기상으로는 십일월 셋째 주일이 추수감사절이지만 이렇게 좀 당겨서 오늘 입동이더라고요, 절기상. 제가 새벽기도에도 잠깐 여담을 나눴는데, 넓은 들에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라는 찬양을 부르려고 하니까 넓은 들에는 이미 추수가 끝났다고 하는 강원도 시골 교회 목사님의 그 고백을 듣고, 아, 미국에서 정한 이 절기가 바뀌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많은 교회들이 시월 마지막 주 그리고 십일월 첫 주일에 이렇게 추수감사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시를 지었더라고요. 소개합니다. 늙은 가을에도 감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이런 시예요. 상쾌한 몸은 아니지만 새벽에 일어날 호흡이 있음을 감사하고, 큰 능력은 없지만 예배당에 가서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풍성한 식탁은 아니지만 아침 식탁에 앉아 같이 먹을 식구가 있어서 감사하고, 넉넉한 살림은 아니지만 매일 일할 자리가 있어 감사하고, 반기는 사람이 많지 않지만 마음 열고 환하게 웃어줄 사람 있어 감사하고, 마음대로 되는 세상이 아니지만 때때로 되어지는 일이 있어서 감사하고, 희망이 뭉게구름으로 오지 않지만 언제나 기대가 잠들지 않아 감사하고, 죽으면 끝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천국에 대한 소망과 믿음이 있어서 감사하고 사는 날 동안 그렇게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이러한 시예요. 이 글을 읽어보니까 좀 나이가 드신 목사님 같았습니다. 늙은 가을이라는 표현을 한 것을 보면 늦은 가을, 낙엽 지는 가을, 이 모든 것이 다 떨어진 앙상한 가지만 남은 그런 가을의 풍경을 자신의 삶에 빗대어서 이처럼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늙은 가을에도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뭔가요? 감사는 축복입니다. 우리 크게 한번 해볼까요? 감사는 축복입니다.
감사는 축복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근데 대부분 감사의 우리가 쓰잖아요. 감사의 목록을 이렇게 쓰고 또 우리가 감사 일기 노트를 쓰면 되어진 일에 대해서 감사하죠. 미리 감사는 잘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사를 할 때도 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 도와주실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근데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습니다. 그래서 감사가 축복인 거예요. 나무가 한 그루 두 그루 모여서 숲이 되고 우리 작은 미소들이 모여서 함박웃음이 되는 것처럼 이런 작은 감사가 모이면 큰 감사를 맞게 되고 감사를 넘어서 큰 기적을 맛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는 늘 묵상하고 낭송하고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작 범사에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의외로 많아요. 성경 말씀을 그렇게 읽고 설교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듣는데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해요. 다시 말하면 내 삶에 적용하는 모든 일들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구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제 우리 하나님의 뜻 알았잖아요. 이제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못했다는 걸 핑계예요. 학생들이 시험 문제 어려운 문제 나오면 선생님 이거 우리 배우지 않은 거예요. 떼쓰는 거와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내 뜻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죠. 늘 설교할 때마다. 항상 감사하라. 쉬지 말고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그렇게 하고 사십니까? 불평은 불행을 불러오고 감사는 축복을 불러옵니다. 제가 이 말을 지었다고 생각했는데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이 말이 진짜 있어요. 어제 우리 사모라 그래도 당신이 했다고 하지 말고 검색해봐. 그래서 검색해보니까 진짜 있어요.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성경의 원리예요. 감사하고 감사하면 삶의 행복지수가 높아진대요. 세계에서 가장 행복지수, 만족도가 높은 나라가 어딘 줄 아세요? 어디겠어요? 미국일까요? 유럽의 어떤 나라일까요? 아프리카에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런 나라예요. 신발도 제대로 못 신는, 의복도 제대로 못 입는, 먹을 것도 제대로 못 입는 그런 나라가 만족도, 행복지수가 가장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 범사의 감사는 어떤 감사일까요? 우리는 좋은 일일 때, 있을 때 감사합니다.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어린아이들의 사탕 하나 주면 감사합니다. 인사합니다. 그건 누구나 해요. 근데 여러분, 날마다 마시는 이 공기에 대해서 감사해 보셨습니까? 야, 오늘 또 이 공기를 마시니까 감사하다. 이 공기에 대해서 감사를 느낄 때는 언제냐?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가 아니면은 생명을 연장할 수 없습니다. 그때서 야, 그동안에 내가 마음껏 마실 수 있는 공기를 감사하지 못했구나, 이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평소에 운전하고 안전운전하고 그럴 때 감사하지 못하다가 큰 사고가 났어요. 차는 폐차시켰어요. 근데 몸은 하나도 안 다친 거예요. 감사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본성인 것 같아요. 그런 일을 겪고 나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를 돌아보면 오늘 또 감사할 일들이, 또 감사한 일들이, 감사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없어요? 없으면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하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라고 하세요. 감사할 것이 없어도 감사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하잖아요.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 이것이 감사할 거 아니에요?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얻음은 그것 이상 감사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감사 없는 성공, 감사 없는 어떤 목적을 이룬 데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거의 교만이 일어나요. 내가 해냈다. 내가 이루었다. 교만해지는 거예요. 성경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낫알들이 모여서 큰 볏단을 이루고 볏단을 모아 추수 감사의 기쁨을 맛보는 것처럼 우리 일상의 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스쳐 지나갔던 그런 감사를 모을 때 우리 일생을 감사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은 항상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여러분, 감사는 축복입니다.
아멘.
감사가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아멘.
축복을 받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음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말씀의 의미를 다시 살펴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흔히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이기도 하지만 세상의 불신자들도 다 아는 내용이죠. 정도득두라는 말이 있죠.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속담이긴 하지만 이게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주신 말씀의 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죠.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너희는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어다 했어요. 이러한 말씀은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알려주는 것은 이파리 이렇게 하나 따고 가서 누구인가 보여주면은 이 무슨 나무에서 딴지를 모르지만 사과를 하나 가져가서 이게 무슨 나무에서 땄느냐 하면은 사과나무에서 땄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나무를 알기 위해서는 줄기나 잎을 봐서는 안 되고 그 열매를 보면 안다라는 것이 오늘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입니다.
아무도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런 나무들이 그와 같은 열매를 맺는 것은 자연의 이치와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악한 사람들은, 악한 주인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전혀 심지 않는 데서 거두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여기서 몇 가지 점들을 생각해 보면 타락하고 사악하고 불결한 마음은 죄로 말미암아 마침내 불에 던져질 가시나무나 엉겅퀴와 같은 것입니다. 또 선한 행실들은 포도나무나 무화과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농부에게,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기쁨을 주는 좋은 열매입니다. 이 좋은 열매는 깨끗한 것이 불결한 것에서 나올 수 없는 것처럼 결코 악한 자에게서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처럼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 나무는 그 열매로 평소에 열매로 평가되어야 한다 그겁니다. 사람은 특별한 몇 가지 행동에 의해서 알, 알, 알아지는 것이 아니고 그의 생활, 또 더 나아가서는 성장 과정, 또 앞으로 나갈 방향에 의해서, 그리고 좀 더 잦은 일상생활들을 위해서 그 사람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과일나무로 가까이 다가오면 이 말씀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사과나무를 보지 못하잖아요. 물론 덜어 볼 수 있지만 귤나무를 보지 못합니다. 포도나무를 보지 못합니다. 파인애플이 나무에서 딴지 밭에서 딴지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수할 때만 아니라 이 나무들이 싹이 트고 꽃이 피고 철맥, 첫 열매를 맺고 익기 시작할 때부터 수확할 때까지 그 과정을 보면 감사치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마켓에서 그냥 사다가 먹으니까 그 농부의 수고를 또 모진 비바람을 맞고 태풍을 이겨내고 더위를 이겨낸 이 과정을 전혀 모르지만 그 자라는 과정을 보게 되면 우리는 이 작은 포도 알 하나를 먹어도 감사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화분에 블루베리 두, 두 나무를 심었어요. 근데 한 나무는 꽤 열었는데 한 나무는 안 열은 거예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왜 이 녀석들이 똑같이 대우를 해줬는데 하나는 열고 하나는 안 열지? 봄에 블루베리 용토를 사다가 분갈이를 할 때 제가 한 나무는 흙을 다 털고 심었어요. 그리고 잔뿌리를 다 털어내고 썩은 뿌리를 다 잘라내고 심었어요. 한 나무는 털어내려고 하니까 옛날에 진흙에 심어졌던 그 흙이 붙어가지고 털어지가 그냥 덩어리가 돼가지고 그대로 그냥 심었어요. 그랬더니 털어내지 않고 그대로 심은 나무에서는 꽃은 피었으나 열매가 맺지 않는 거예요. 털어내고 썩은 뿌리를 잘라내고 잔뿌리를 다 잘라내고 심은 그 나무는 그 당시에는 좀 힘들었겠죠. 그런데 그 나무가 수많은 열매를 맺더라는 거예요. 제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과수원 하시는 분들 보면 과감하게 전지를 합니다. 가지를 잘라내요. 또 옮겨 심을 때, 나무를 옮겨 심을 때 마찬가지로 뿌리를 잘 잘라내요. 이 화분의 화초도 마찬가지예요. 옮겨 심을 때는 다 털어내야 돼요. 이전에 있던 뿌리를. 혹시 죽을까 하여 그것을 털어내지 아니하면 분갈이 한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아프지만 잘라내야 할 건 잘라내야 돼요. 세상의 욕심들, 세상에 분명히 이리 가면 내가 돈 벌 뭐가 있어. 보여. 그런데 이 길로 가려다 보니까 내가 도저히 주일 성수도 할 수 없어. 세상 친구들과 어울려야 돼. 때로는 술도 마셔야 돼. 때로는 그 향락적인 그런 없어도 들락거려야 돼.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고 내가 손해보고 어떨 때는 그 일로 인해서 손가락질을 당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그 모든 것을 잘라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열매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하죠. 우리는 가지니까 원목이 되시는 그 예수님한테 붙어만 있으면 열매는 맺게 돼 있어요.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니까 병들고 열매 맺지 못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무화과나무 비유를 우리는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 시장하니까 무화과나무를 못 말쳐서 보고 다가갔는데 무화과나무가 잎이 무성해가지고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니까 무화과나무가 말라 죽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무화과나무 습성을 모르면 이해하기 힘들어요. 무화과는 잎자루 하나에서 무화과 하나씩 엽니다. 그러니까 잎이 무성하면 당연히 무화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몸에 접붙임 바 된 가지예요. 우리는 주님에게 붙어만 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은총의 무게를 깨닫는, 그래서 오늘 열매를 잘 맺는 기적과 추수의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는 우리 영적으로 예수님께 꽉 붙들려 있어야 됩니다. 접붙임 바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만 하면 이 세상 어떤 폭풍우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어떤 가시나무, 어떤 엉겅퀴도 우리를 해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우리는 알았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얼마나 고백합니까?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합니다. 이 시간 감사는 축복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들의 마음의 비석, 심비에 잘 새기시고 주님께 나의 좋은 모습, 좋은 열매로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시고 정말 감사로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추수감사예배로 이렇게 영광 돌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 범사에 감사한 것이 얼마나 큰 유익이요 축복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